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지투지 바이오 주주님들 얼마나 근심이 크시겠습니까? 지투지 바이오 일 대이 무증 이슈 이후에 아, 십만 칠천칠백 원까지 도달했다가 자, 여기서 갭으로 떨어뜨린 이후에 이십일선 밑으로까지도 내려버렸던 지투지 바이오 다시금 갭 메꾸러 가는 와중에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이렇게 음봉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 원인부터 찾아내야겠죠. 그리고 지투지 바이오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우선은 우리가 지수의 흐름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이렇게 코스닥 지수를 살펴보면 고점 부근에 머물다가 자, 지난주 금요일 요 라인대 지수의 흐름도 전 고점 라인대 이하로 뺐다가 다시 올려주는 흐름을 보였죠. 자, 이렇게 코스닥 지수 약세 원인이 뭐였습니까? 바로 코스닥 시총 상위 일 등 알테오젠 하락이 있었죠. 독일에서 키트루다 에스씨 유통금지 가처분 승소에 따른 하락을 보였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다른 제약 바이오주들도 힘을 못 썼죠. 물론 우리의 지투지 바이오도 그 영향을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반면에 코스피 지수는 어떻게 됐습니까? 상승을 보였죠. 거래 대금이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단지 수급의 영향이지 지투지 바이오 자체적으로 문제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다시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핵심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지투지 바이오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지투지 바이오는 일찌감치 두렁이가 구월 십일이었죠. 무조건 내일이 맥점입니다 라면서 지투지 바이오에 대한 예, 이 소개를 해드렸던 적이 있었죠. 탄탄한 특허 장벽 구축, 글로벌 지엘피원 치매 치료제 시장 공략을 본격화한다 라는 내용을 이렇게 구월 십일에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때는 별로 관심들이 없으셨죠. 구월달 조선 기자재 그런 쪽으로 자금이 쏠렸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관심은 다 그쪽으로 몰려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오를만한 기업들을 선점할 필요가 있다라는 의미에서 두렁이가 말씀드린 거죠. 구월 십일의 위치가 음, 여기였었네요. 자, 그리고 내일이 맥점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를 보세요. 지투지 바이오 충분히 상승이 나왔었지만 눌러줄 때 세력이 딱 멈춰줬던 라인대가 어딥니까? 바로 이 라인대예요. 자, 이 구간에서 힘 모으고 세력들은 어떻게 합니까? 다시금 들어 올릴 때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보였죠. 자, 지금의 위치 어딥니까? 굴파다가 멈춰주고 다시 올라가는 그러한 영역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라인대를 쭉 이어보면 어떻습니까? 신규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타점이 되는 거예요. 주가의 흐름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물론 두렁이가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고점까지 몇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까? 무려 사십오 퍼센트가 나왔지만 다시 올라갔던 거 그대로 빼버리죠. 자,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지투지바이오 어떤 이슈가 나왔을까요? 자, 시월 십육일에는 지투지바이오 취하했던 특허를 살려냈다. 세마글루타이드 특허망이 완성됐다라는 요 이슈를 두렁이가 며칠에 갖고 왔습니까? 시월 십육일이었죠. 시월 십육일이면 음, 바로 이날입니다. 호재인데도 빠진다. 기회죠. 그리고 시월 이십일일에는 어떤 이슈가 나옵니까? 새 빅파마와 공장 실사 돌입, 추가 기술 이전의 청신호가 켜진 거죠. 시월 이십일일의 위치 어디예요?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였어요. 자, 그리고 나서 뭐 물론 다음날도 이렇게 꼬리 달렸지만 이 횡보 구간 개인들이 뭐라고 생각할까요? 이런 호재의 내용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간다? 아, 이거 안 가나 보다 하면서 관심 밖에 두신다라는 거예요. 맞죠? 하지만 오를 기업들은 우리가 추적해내야 된다는 겁니다. 또 이어지는 이슈 하나만 더 볼게요. 미국 최초 세마글루타이드 삼 개월 제형에 대해서 성과를 공개했다는 겁니다. 기존 삼 사 외에 신규 빅파마 논의하겠다. 자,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죠. 자, 그래서 두렁이가 십일월 십일에 지투지 바이오를 땅땅 들여놨다는 겁니다. 십일월 십일이면 바로 이 위치죠. 그 위치가 어디다? 예, 저점에서 세력들이 더 이상 깨지 않는 저점을 만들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러한 위치, 그러한 타점에 딱 들여놨다는 겁니다. 여기서 그렇다면 보세요. 두렁이가 말씀드렸던 여기도 좋은 타점이었고 여기도 뭐 좋은 타점, 여기도 좋은 타점, 여기도 좋은 타점. 하지만 문제는 뭐다? 이렇게 흔들리는 주가 파동에 개인적인 심리가 무너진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든든한 버팀목이 필요하죠. 지투지바이오 올라갈 만한 근거는 충분합니다. 지투지바이오 흔들리지 않고 온전한 수익 누리시려면 공부방 오셔야겠죠. 두렁이가 지투지바이오에 대한 모든 뉴스, 속보, 공시 누구보다 빨리 올려드리죠. 이렇게 영상도 남겨드리고 있죠. 그리고 때가 되면은 이렇게 추천도 드리지 않습니까? 정말이지 최근 변동성 장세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정말 정말 필요해요. 지금 현재 두렁이 무료 공부방에 모여 계신 분들 보세요. 이만 오천오백구십이 분께서 매일같이 이런 장을 겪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의지하시면서 따라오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되세요. 하지만 나는 정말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어떤 종목을 잡을지 지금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공부방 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 됩니다. 오시는 방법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그렇습니다. 지투지바이오 당연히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셔야겠지만 우리가 주도주를 계좌에 담고 있어야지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맨날 첫날 수급 보고 따라다니다가는 계좌 박살납니다. 그리고 잠깐만 이 현대차의 차트 흐름을 보세요. 최근에 올라왔던 그 급등 패턴의 차트들과 굉장히 똑같죠. 여기서 가격대 끌어올리면서 뭡니까? 앞에 있는 이 매물대 소화해내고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지만 굴파다가 지난주 금요일에 삼십일만 육천오백 원까지 올려버렸죠. 현대차 왜 올랐습니까? 괜히 오르는 게 아니죠. 시장의 돈들이 어디로 이동되는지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가 공부방에 다 말씀드리죠. 십이월 사일에 로봇과 에이아이보다 이전부터 자율주행은 자동화의 하나의 큰 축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삼성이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다른 대기업들이 자동화의 모멘텀으로 오를 동안 현대차 그룹이 못 올랐는데 이번 현대차 그룹 상승의 킥은 자율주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두렁이가 십이월 사일에 현대차를 들여놨던 겁니다. 자, 과연 현대차 폭등을 예측한 사람이 있을까요? 십이월 사일의 위치 어딥니까? 바로 목요일이었어요. 목요일. 자, 두렁이는 안타까운 게 그거예요. 공부방 미리 오셔서 이런 종목 잡으셨으면은 현대차 얼마나 든든합니까? 공부방 오셔서 이런 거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고민하시는 사이에 종목들은 다 날아갑니다. 부디 주말에 오셔서 두렁이가 어떤 시황글을 드렸는지 그 시황에 맞게 어떤 종목을 드렸으며 그 종목들의 위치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오셔서 꼼꼼히 살펴보세요. 그래 좋다. 내가 주말에 고민했지만 두렁이 너만 믿고 한번 따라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고 오세요. 그렇다면 좋습니다. 공부방 오시기로 하셨다라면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관심들이 없으셔서 좋아요가 적은데 이거 그냥 거르지 마시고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댓글창에 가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핸드폰에서 요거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이 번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문자 보내듯이 전송만 눌러주시면은 두렁이한테 이 번이 전송되면서 무료 공부방 링크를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주말이든 늦은 새벽 시간이든 두렁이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자, 그 시간대에도 무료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핸드폰에서 요거 눌러보시면 이 번에 전송만 누르시면은 무료 공부방 링크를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 주의하시고 전화와서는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다, 검색기를 주겠다 이렇게 전화로 이것저것 묻는 애들은 나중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니까요. 넘어가지 마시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란 말씀을 드리면서 무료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이 번만 남겨놓으시고 기다리시면 무료 공부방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 링크를 눌러서 이 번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직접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지투지 바이오 분석 도와드리면 우선은 이 부분을 집중을 한번 해보세요. 이천십칠 년 말 이천십팔 년 초 뭐가 있었습니까? 코스닥 시, 어, 시장 활성화 정책 마련 예고를 했다는 거죠. 자, 최근에 코스닥 시장 활성 이슈로 지수 올라갔던 거 아시죠? 정책 마련 예고 이후에 어떻게 됐다?
어, 지수 쫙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눌러줬던 시기가 있었죠. 그리고 경제정책 방, 어, 방향 발표 이후에 쭉 들어올리면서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일일 활성화 방안 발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인 상승을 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의 흐름 이렇게 또 변동성을 보일 수 있어요. 그럼 당연하게 종목들도 움찔움찔하겠죠. 지투지 바이오는 말이죠. 이 구간도 두렁이가 털리지 마시라고 이끌어 드렸죠. 공부방 계신 분들은 무증 공짜 주식 두 주식도 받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구간도 두렁이가 이끌어 드리고 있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요 음봉 흐름 무서우세요? 혼자 하시면 무서우시겠죠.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요 말씀을 한번 잘 보세요. 모두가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로봇을 이용하면 그런 시대가 오는 거고, 그 핵심에 엔비디아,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있는 거고요. 모두가 늙는데도 더 살라니까, 젊어 보일라니까 미용기기나 어, 제약 바이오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미래를 보실 줄 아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이 어렵다 하신 분들은 두렁이 공부방 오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실 때 이런 변동성을 이겨내지 못하면요, 변동성 다음에 오게 되는 상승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흔들릴수록 미래 가치, 실적, 모멘텀을 잘 확인해 보세요. 우리의 지투지바이오 어떻습니까? 이노램프 지속형 플랫폼의 확장, 고함량 담지할 수 있는 미립구 플랫폼이라는 겁니다. 그냥 함량도 아닌 고함량 지속형 치료제 제형 변경 기술 플랫폼 이노램프는 베링거 인겔하임과 유럽 소재 제약사와 함께 공동개발 진행 중인데, 두 개의 파트너사 외에도 다수의 빅파마들이 공동개발 및 본계약 체결을 검토 중이라고 하죠. 우리는 지투지바이오 이러한 이슈 나오기까지 우직하게 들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제약 바이오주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에이비엘바이오 흐름 다들 아시죠? 자, 일라이 릴리와 기술 이전 언제 나왔습니까? 여기였어요. 이 분 만에 끌어올렸죠. 여기서 누가 잡을 수 있었겠습니까? 이 분 만에 끌어올렸는데, 그런데도 에이비엘바이오 이 주가의 흐름 보세요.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죠. 분명히 또 기회는 나온다는 겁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이렇게 음봉 빠지고 있죠. 좋은 기회가 오고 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리가켐바이오도 볼까요? 리가켐바이오는 이미 십팔만 원대 이십일선 근처까지 왔다 꼬리 달라줬네요. 지금 말씀드리는 이 종목들 수급 이슈로 빠지는 거지 종목에 문제가 없는 기업들이라는 겁니다. 물론 지투지바이오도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우상향을 바라보자 라고 두렁이가 말씀을 드려도 당장 월요일에 음봉 하나 더 빠진다 이런 흐름이 나오면 사람 심리적으로 불안불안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렁이가 공부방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지투지바이오 앞으로의 흐름 케어 받으시고 우리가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은 두렁이가 현대차를 추천드렸듯이 공부방에 오셔서 잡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지투지바이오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잘 가지고 계세요. 자, 그리고 종목들 내 계좌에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때 오를 만한 기업들은 싹 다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내가 어떤 종목을 잡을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 종목들 무엇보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느냐, 이러한 부분들이 중요하죠. 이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주식은 내 인생 평생의 재테크죠. 그만큼 올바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주식하실 때 도움되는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승 초입에 매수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실전 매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변곡맥점과 빼꼼, 돌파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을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도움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상승 초입의 타점, 차트상에서 속일 수 없는 부분이 뭐겠습니까? 바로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자, 이 거래량이라는 건 이유 없이 들어올 리가 없죠. 거래량이 유입됐다라는 건 즉 이슈가 발생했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동제약의 일봉상의 차트인데 이러한 구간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굉장히 핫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그것도 주사제가 아닌 한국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대장주로서 이슈가 됐었다라는 겁니다. 날짜는 칠월 칠일이었죠. 칠월 칠일의 위치가 바로 거래량 유입되면서 장대양봉으로 끌어올렸던 그러한 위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차트의 흐름, 저점을 높여가면서 그동안 횡보 흐름 나오면서 매집을 보였던 이 매물대들을 한 방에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주죠. 이러한 부분을 상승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상승 초입에는 이슈 체크와 거래량 체크가 필요하겠죠. 상승 초입에 올라가는 차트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매수 타점들이 또 나옵니다. 자, 이슈와 거래량을 체크하셨다라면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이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엘에스 일렉트릭이죠. 이십오 년 사월 달에서 시월 달의 구간을 보고 계시는데 세력들은 이렇게 가격대를 레벨업 시킨 이후에 세력들의 평균 단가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깨지 않는 저점을 유지하면서 또다시 이 추세를 그리고 가격대를 올려주죠. 자, 그러한 가운데 이러한 빼꼼, 빼꼼, 빼꼼 상승 시그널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구간들은 세력들이 올려줄 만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지만 어느 정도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엘에스 일렉트릭 이 자리, 이 위치를 보세요. 시월 이십이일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어떠한 공시가 나옵니까? 엘에스 일렉트릭에 대한 실적 공시가 나오죠. 그래서 두렁이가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엘에스 일렉트릭 꽉 잡아야 되는 시간이 왔다. 그리고 이러한 자리에서 두렁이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죠. 털리지 마시라고. 인생을 걸 단 한 종목, 전력설비 총대장 바로 엘에스 일렉트릭이라고 강조를 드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빼꼼 시그널이고 엘에스 일렉트릭 그 뒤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부분도 상승 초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빼꼼, 돌파 시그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차트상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해주기 때문에 일정 구간 깨지 않는 저점 만든 이후에 주가 끌어올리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돌파하는 과정에 과거에 물량 체크를 했던 그러한 영역들 돌파 시그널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어서 변곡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이 변곡맥점은 추세의 반전 상황을 보여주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리가켐바이오인데 이렇게 보시면 차트상 어느 지점이 변곡맥점인지 판단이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두렁이가 수시로 무료 공부방에서 이렇게 차트 교육도 해드리고 설명도 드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이월 십일일이었죠. 변곡맥점, 이런 변곡맥점 지지 라인대에서 지지 반등이나 이런 게 더 크게 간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리가켐바이오, 당시에 두렁이가 설명드렸던 차트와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고점을 낮춰주는 이러한 추세가 발생하죠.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은 깨지 않는 저점대를 만든 이후에 여기서부터 추세를 올려갑니다. 가격대를 끌어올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지 반등이 나온 이후에 리가켐바이오 어떻습니까? 이 추세 최근에 거의 급격하게 들어올렸죠. 그리고 보세요. 리가켐바이오는 종합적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올라가려 하는 이러한 빼꼼 시그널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예, 최고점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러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근거 바탕으로 공부방에 유월 십일일에 가족 추천주로 폭등 임박, 변곡맥점 포착됐다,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땅땅 강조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렁이가 에이비엘바이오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에이비엘바이오 사월 칠일에 지에스케이와의 기술 이전 이슈가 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이 레벨업된 가격대에서 이 추세를 세력들이 몰고 가는 과정에서 이러한 지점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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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널이 나왔죠. 그리고 십일월 십이일에는 또다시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이 공시가 나오면서 또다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까지 올라왔던 에이비엘바이오의 차트의 흐름을 보시면 아, 그냥 많이 올랐다, 이게 아닙니다. 자, 이 부분 보세요. 저점에서부터 가격대를 끌어올릴 때 이슈를 만들면서 이 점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서 여기서 시세 초입이 시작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두렁이가 마지막으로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모두 다 하실 수 있는 쉬운 방법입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보세요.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에 일월 이십사일에 에이비엘바이오를 또 편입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가격대가 삼만 오천사백 원. 자, 그 위치를 보시면 일월 이십사일이면 이 부분이죠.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와서 그렇지 이때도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올라가는 위치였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복리계좌로 만드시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자, 삼만 오천사백 원에서 이십 퍼센트가 상승하면 약 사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그리고 이 구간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일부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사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또 일부 챙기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 오만 천오백 원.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슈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물론 순식간에 복리 계좌를 만들 수 있었죠. 나머지는 이 추세 그대로 몰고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황에 대한, 업황에 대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면은 이끌어가기가 힘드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는 겁니다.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팔월 이십육일에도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종목들을 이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라고까지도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을 선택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러한 계좌가 바로 복리 계좌라는 거예요. 당연히 무조건 끌고 가는 게 아닙니다. 수익 구간에 챙기셔야죠. 하지만 오를 만한 기업들, 시세 끝까지 나올 만한 기업들은 내 계좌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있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 가치가 충분히 있는 종목들은 엉덩이 무겁게 우직하게 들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오셔서 같이 공부도 하시고, 두렁이가 종목 드릴 때 그 위치도 어떠한 위치에서 드렸는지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두렁이 무료 공부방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댓글칸에 링크 통해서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